오케이. <laughs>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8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조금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요거가 조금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하지만 우리는 지금까지 열심히 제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그럼 우리 한번 열심히 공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충분히 만큼 어휘력도 뿜뿜 됐을 거라 생각하고 그냥 물 흐르듯이 <laughs> 생각하게 될 거예요. 고급은 더 흐를 거예요. 자, 子供を外国へ留学される人もいますが 이때 가는요, 뭐뭐 다만 이렇게 해서 역접을 나타내는 거죠. 자, 子供を外国へ留学させる人もいますがさせる는 뭐죠? 시키는 거죠. 그래서 아이를요, 아이를 외국에 유학시키는 사람도 있지만 山の村に留学される人もいます라고 되어 있어요. 자, 여기서부터 알아둘게요. 村라고 하고요. 이거는 조금 단어를 조금 알려주는 게 좋겠죠. 자, 우리가 村라는 단어랑 町라는 게 있어요. 두 개 차이점을 알려드릴게요. 얘는 보통이면은 村는요, 아주 산밖에 없는 산골짜기 마을이라는 뜻이에요. 하지만 얘는 도시가 섞여 있는 도시 마을이라고 했어요. 그죠? 약간 와이파이도 다 되고 뭐 전기도 다 되는 그런 마을을 町라고도 얘기를 해요. 하지만 아예 산이에요. 온통 사방이 산이고 와, 나는 자연인이다. <laughs> 그러니까 우리 절 같은 거. 그러니까 우리는 요거를 우리나라 절 같은 거에 寺라는 걸로 이제 寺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寺 있는 쪽이 바로 이 산밖에 없고 그 경치 약간 <laughs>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村라고 알았으니까 여러분 지울게요. 그래서 여러분 읽었을 때 아이를 외국에 유학시키는 사람도 있지만은 산의 마을에 유학시키는 사람도 있다는 거죠. 그죠? 자, 山の村に留学すると友達は2つ3 아, 아니지. 一人二人ずつに分かれて村の家で生活します가 돼 있어요. <clears throat> 사내 마을에 유학하면 친구들은 2명에서 3명씩으로 나눠서 나눠가지고 사내 집으로 생활해요. 사내 집에서 생활합니다. 그 마을에 집에서 생활한다는 거죠. 子供は 아이는 その家の子供に 자, 그 집의 아이 에? 子供に 뒤에 뭔지 모르겠지만은 아이인데 ももに 빈칸이 되어 있네요. 그쵸? 빈칸 문제죠. 그러면은 그러면 새로운 생활을 시작한다는 거죠. 新しい生活を始めます. 오케이? 새로운 생활을 시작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이는 그 집에 아이가 뭐 아이의 <laughs> 아이가 뭐 예를 들어 네가 나루랑 가졌을 때는 가 아이로 어쨌든 간에 되는데 뒤에 문장을 보니까 태형이네요. 뭐뭐 해서. 그러니까 아이의 뭐뭐 해서, 아이가 뭐뭐 해서, 아이로 뭐뭐 해서 새로운 생활을 시작한다는 거죠. 그럼 얘는 뭔지 모르겠지만은 일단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내용을 살펴봤어요. 그러면은 뭐예요? 그쵸. 아이를 산에 유학시키면 두세 명씩 찢어져 가지고 나눠져 가지고요. 각각의 집에서 생활한다는 거죠. 자, 学校も近くにはありませんから 아, 학교도 근처에 없기 때문에 7キロも 7키 아 잠깐만 7キロも歩いて学校へ行ったりすることも珍しくありません 이렇게 됐어요. 7km나 얘는 뭐뭐나 라고 생각해 주세요. 7km나 걸어서 학교에 가기도 하는 것 일도 珍し 그쵸, 드물지는 않다는 거죠. 중요합니다. 그러면은 여긴 7km나 걸어야 하는 건 아니죠. 그쵸? 그다음 드물지 않다. 이거 중요해요. 드물지 않다 요거가 이 문장의 핵심이 됐어요. 문제에 보면은. 그래서 드물지 않다. 되게 중요해요. 그것도 드물진 않다는 거죠. 그러면은 한번 볼게요. 7km를 꼭 걸어야 돼요? 그건 아니에요. 그 드물지 않다는 거.
자, 小さな村の学校は小さな村の学校は 자, 작은 마을의 학교는 生徒が少ないので 학생이 적기 때문에 クラスが 반이 生徒는 학생이라는 뜻이에요. 학생이 적기 때문에 クラスが 3つしかないという場合もあります가 돼 있어요. 자, 작은 마을의 학교는 학생이 적기 때문에 반이 3개밖에 없는 경우도 있어요. 없는 경우도 있어요. 그죠? 이제 ないという 이거는 그냥 해석 안 해도 돼요. 가끔 그냥 이렇게 해서 꾸며줘도 돼요. 근데 않다라는 경우도 있다. <laughs> 예를 들어서 1年と2年, 3년 또 그러니까 1학년과 2학년, 3학년과 4학년, 5학년, 6학년이 同じクラスになって 같은 학년이 되어서 勉強したりします 공부하곤 합니다. 学校の生徒 학교의 학생은 みんな友達です 모두 친구입니다. 네. 家に帰れば 뭐요? 집에 돌아오면 お父さんやお母さんを 엄마나 아빠를 手伝います 도와줍니다. 뭐 돕습니다. 見るもの聞くものが全部初めての経験です. 자, 보는 것, 듣는 것이 전부 初めての経験です. 뭐예요? 全部 전부 初めて. 이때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게 이때 初めて는 이 初めて예요. 요 初めて라고 하면은 동사 태형으로 가는 거예요. 동사. 하지만 얘는 부사예요. 처음으로. 처음, 그래서 처음으로의 경험, 첫 경험. 그래서 전부 첫 경험입니다. 처음 경험입니다. 그래서 뭐 山の中で1年か2年ほど生活すると強い言葉になるそうです라고 하셨어요. 산 속에서 1년인가 2년 정도 생활하면 강한 아이가 된다고 합니다. 100%라고 하는 거죠. 오케이. 잘했어. 이렇게 해석해주면 되는 거죠. 근데 선생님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요. 이제 오늘 했던 거 가지고 반영할 거예요. 빨랐을까 느렸을까? <laughs> 그렇죠? 자, 또 궁금한 거 있어요? 라고 이제 제가 질문을 받았는데 두 가지를 개발했어요. 선생님, 生徒하고요 学生하고 차이점이 무엇인가요? 라고 물어볼 수 있어요. 자, 보통이면은 学生라는 것은요, 그냥 학생을 얘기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이렇게 기억해 주면 여기 안에 生徒가 있다는 거죠. 生徒는 대학생, 초등학생부터 시작해 대학생까지 다 쓸 수 있지만은 生徒는 거기 안에서 중학생, 고등학생만 only 사용할 수 있어요. 그죠? 중고등학생만 사용할 수 있어요. 그죠? 그렇습니다. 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네. <laughs> 자, 한번 볼게요. 여기 안에 適当な言葉を入れなさい. 그 적절한 말을 넣으시라는 건데 適当가 적절하다는 뜻이에요. 適当다 이렇게 해주세요. 자, 여기 안에 가로 안에가 아까 무슨 뜻이었죠? 그쵸? 자, 산에 가면은 이렇게 두세 명씩 흩어져 가지고 생활하는데 그 아이는 그 집의 아이로 해서 새로운 생활하는 거야? 아니면 아이가 되어서 새로운 생활에 아이로 태어나서가 돼요? 아이로 바뀌어서요? 얘는 아니고 얘도 아니고 <laughs> 얘 두 개가 헷갈릴 수 있는데 얘가 좀 더 자연스럽지 않을까요? 아이가 되어서 그 집 아이가 되어서 생활한다는 거라는 거죠. 그죠? 아이로 해서 조금 어려운데 <laughs> 땡땡 틀렸습니다. 자, 山の村の留学生活はどんな生活ですか? 자, 산속의 그 유학 생활은 어떤 생활입니까? 자, 学校が小さいので, 그러니까 近いので, 그러니까 뭐 학교가 멀기 때문에 どの子も 어떤 아이도 7km 歩かなければなりません. 어떤 아이도 7km 걸어야 해요. 학교가 멀어가지고, 학교가 멀기 때문에 뭐 7km 걸어야 해요. 歩かなければなりません. 맞아, 틀려요. 얘는 너무 단정지었어요. 그런 7km나 걷는 일도 드물진 않다라고 제가 얘기했잖아요. 드물진 않다라는 거 뭐죠? 드물지는 않다. 드물지는 않습니다. 요거 중요해요.
헷갈릴 수 있지만 드물진 않다. 그게 뭐예요? 드물진 않으니까 단정은 아니죠. 얘는 아예 단정지었어요. 근데 드물지 않다는 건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 이런 뜻이죠. 그죠? 그런 경우가 드물지는 않지만 자주 있는 일도 아니지, 그치? 村の 그래서 얘는 X예요. 그래서 왜냐면은 진짜 완전 정답에 가까운 게 여기 중에 있거든요. 村の学校は 그러니까 숲속의 아이는 학교는 그러니까 마을의 학교는요. みんな小さいので 모두 작기 때문에 クラスが3つしかありません. 야, 모두라는 말은 없었잖아, 그치? 작은 마을에는 이라고 이제 사용했잖아. 여기 보면은 小さな分 학교는 이제 모두는 아니죠. X. いろいろな経験をするので子供は強くなるそうです. 여러 가지 경험을 하기 때문에 그쵸, 맞죠? 子供は強くなる 마지막 문장에서 아이는 그 강해져한다고 한다. 그쵸? 아이고, 아이고, 이게 아닌데. 오케이, 됐죠? 자, 村の 어쨌든 간에 그 다음에 여기까지 정답은 3번입니다. 네. 제가 이렇게 정답을 이렇게 형광펜 쳐요. 村の生活は 자, 마을의 생활은 厳しいので 엄격하기 때문에 楽しくありません. 뭐예요? 楽しくありません. 뭐예요? 그쵸, 즐기지 않다. 즐겁지 않다. 야, 厳しい도 언제 나오고 楽しくないありません도 언제 나왔지? XXX. 정답은 3번이 답입니다. 그래서 이거 해석했을 때 1번을 선택한 사람들 되게 많아요. 근데 얘는 이것도 있고 어느 학생이나 7km를 걸어야 해요 라는 말은 여기서 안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뭐 근처였기 때문에 7km나 걸었던 사람들도 그런 것도 이제 드물진 않다가 되는데 이 드물지 않다가 이 문장에서는 핵심 표현이 되겠습니다. 드물지는 않다. 그래서 珍しくありません 이게 되게 중요하게 되는 거죠. 드물진 않다. 다음 시간에는 숫자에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눠볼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하이.